안녕하세요. 오늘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제 염문한자해설 네 번째 강의를 하게 되겠는데요. 지난 시간에 여자 여자를 배우셔서 이번 강의에는 남자를 뜻하는 글자를 배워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오늘은 사내 남자, 남자 남자를 이제 같이 배우려고 합니다. 제목을 이제 남자의 힘 이렇게 정했던 이유는 이제 글자를 설명을 드리면서 볼게요. 남자 할 때 남자 이렇게 씁니다. 여자 할 때 여자보다 획이 많고요. 그 다음에 이 글자는 엄밀하게 말하면 남자의 어떤 특별한 모습을 본뜬 글자는 아닙니다. 한번 써볼게요. 네, 위에 있는 글자는 밭을 그린 밭전자입니다. 아래 부분은 이렇게 쓰는 힘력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 이 두 글자 밭전자와 힘력자를 합해서 남자를 뜻하는 남자를 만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네, 여기 힘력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제가 남자의 힘 이런 제목을 붙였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는지, 또 옛날 글자의 모습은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 남자 남자에 대해서 설문해자에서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살펴보니까 장부, 그러니까 대장부 할 때 장부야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장자는 이게 장자거든요. 근데 이 장자는 사실은 길이를 나타내는 단위입니다. 그래서 10척, 10척 1장냐, 그래서 10척의 길이인데요. 보통 척은 10촌이 1척이 되는 거거든요. 10촌은 천자문에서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여기에서 맥이 뛰는, 손바닥 끝에서 맥이 뛰는 곳까지의 길이라고 해서 보통 사람마다 차이가 나지만 2.5cm에서 한 3cm 정도를 가지고 기준을 삼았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보통은 한 1척이 25cm에 30cm 내외라고, 이게 시기에 따라 조금 달라지긴 했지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장부 그러면 장이 10척, 10척을 길이로 한다면 장부 10척이 되는 남자 이런 뜻이에요. 근데 2.5cm, 아무리 작아도 2.2cm 혹은 그 정도를 촌을 기준으로 해서 따진다면 1척이 22cm, 길게는 30cm 이렇게 가면 10척의 남자는 2m가 훨씬 넘어가니까 장부 이렇게 하는 건 꼭 그 단위를 이야기하는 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8척 정도까지 반올림하면 한 170에서 180 정도까지 자란 남자, 이 남자가 사내 남이다, 이런 뜻으로 해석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다 큰 남자이면 자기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자기한테 맡아진 일을, 맡은 일을 해낼 수 있는 사람인 거죠. 결혼도 해야 되고 아이도 낳아야 되고 그 아이와 아내를 부양해야 되는 가장으로서의 역할을 해야 되는 남자인 겁니다. 이 남자를 왜 이렇게 표현했을까요? 요게 이제 오래된 글자 전서인데요. 위에 요 부분이 해서에서 쓴 밭전자입니다. 이제 밭은 이제 이렇게 땅을 구획을 나눠서 이렇게 그린 거고요. 요 아랫부분이 힘력자에서, 아까 쓴 힘력자에서 이렇게 그려진 건데요. 전서를 보시면 요렇게 생겼어요. 이건 확실하게 뭘 본뜬 것일까? 어떤 모양을 본뜬 글자입니다. 여기는. 자, 힘력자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려고 갑골문의 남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밭은 그대로 있죠? 네, 밭은 있습니다. 그런데 힘력자를 구성하는 요 글자 있잖아요. 네. 요 글자를 보시면 이렇게 길게 뭐가 하나 내려가 있고 이렇게 그어져 있습니다. 이 간단한 글자가 나중에 힘력자가 되는 겁니다. 요거는 무엇일까? 네, 요거는 무엇일까? 요거를 제가 다시 한번 글자를 보겠습니다. 힘을 뜻하는 글자인데요. 요것만 따로 띄워놓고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뭐같이 보이십니까? 이건 옛날에 농기구의 모양을 본뜬 글자입니다. 쟁기? 그 땅을, 딱딱한 땅을 잘 이제 흙을 고르거나 파거나 아니면 이제 그래서 긁어내거나 하기 쉽도록 만든 농기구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앞에 글자를 한번 다시 가서 보시면 밭이 있고 그런 농기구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밭에서 이 농기구를 가지고 힘을 쓰는 사람, 그 사람이 남자인 겁니다. 그죠? 네. 그렇다면 이제 남자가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인지가 더 분명하게 드러나는 글자라는 걸 알 수 있죠. 아까 좀 전에 보신 력자의 소전형, 그리고 이게 지금의 이 력자가 됐습니다. 힘이라고 하는 글자는 어디서부터 본뜬 글자다? 네, 밭에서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든 기구에서 본뜬 글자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죠. 네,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사내 남자를 배우셨습니다. 남자에게 요구되는 덕목은 이 사내 남자를 통해서 짐작해 볼 수 있는 건, 이 사람에게 맡겨진 일, 그것도 밖에서의 일이다 라고 하는 거를 나름 또 유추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때 무엇보다 필요한 건 체력이죠. 그죠? 예. 물론 농기구라고 하는 기구의 힘도 빌려야 되겠지만 그걸 쓸 수 있도록 충분히 자라 있는 몸입니다. 예. 남자 남자에도 이제 그게 담겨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